국내 최대의 고미술품 전시관인 서울 종로구 경운동 다보성갤러리에서 지난달 6일부터 봄 옛향기에 취하다라는 주제로 열린 고미술 특별전이 이달 30일까지 연장 전시 중입니다. 당초 전시 기간은 4월 29일까지였는데요. 관람객들의 요청으로 한 달간 연장된 겁니다. 이번 전시는 삼국시대 철불좌상, 고구려시대 토기삼존불, 고려시대 청동정병, 청자여래입상, 조선시대 백자철화 운룡문호, 백자청화 운룡문호를 비롯한 철물 도자류, 조선시대 시왕도, 산신도, 책가도 등 서화 및 목기류에 이르기까지 민족의 문화유산인 주옥같은 고미술 명품 500여 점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1미터가 넘은 육중하면서도 토속적 내음이 짙게 풍기는 삼국시대 철불좌상을 비롯해 보물급인 고구려시대 토기삼존불, 삼국 고려시대를 가로지르는 청동정병을 비롯한 각종 청동 작품들과 고려시대 청자여래입상, 청자 삼강 운학문병, 청자 상감 국화문마상배 등 각종 청자 작품들은 아름다움에 목마른 영혼을 적십니다. 뿐만 아니라 고려 조선시대의 나한도, 산신도, 시왕도, 곽분양 행락도, 호렵도 등 각종 서화 작품들은 고대 한국 서화 예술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조선조 목공예술인 책상, 경상, 반다지, 문갑, 주칠비접, 갑개수리, 서류암, 사각상, 남악신, 등잔대 등 조선시대 모든 실생활용 명품 목공예 작품들은 마치 금방 깨어난 듯 자태를 찬란히 빛내고 있습니다. 일반 고미술 전시장이라기보다 삼국시대부터 조선 후기까지를 전부 아우르는 일종의 거대한 박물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보성갤러리 김종춘 대표는 코로나19로 인해 예술 전시 등이 정지되어 우울함 속에 갇혀있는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면서 위안이 되기 위해 전시를 기획했다라며 많은 사람들이 요청해 연장 전시를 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그 코로나로 인해서 온 국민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시련에 빠져 있고, 이번 기회에 모든 분들이 이런 우리 중요한 선조들의 얼과 혼이 담겨 있는 문화유산들을 좀 가까이 접할 수 있도록.
또한 수익금 중 일부는 코로나19 피해 지역의 의료 지원을 위해 기부할 예정이며 전시 이후 고미술품 활성화를 위해 중국과의 협력 모색 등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다보성 갤러리는 세계 최초, 최고의 금속 활자인 증도가자 101점을 소장하고 있는데요. 2001년 유네스코 세계 기록문화유산으로 등재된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금속 활자본인 직지심체 요절보다 중요하고 획기적인 기록문화유산입니다.
증도가자는 2010년 9월 공개 이후 국내외 학술적, 과학적 조사 및 연구 검증 결과 고려시대에 주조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임이 다각적으로 증명된 상태입니다. 문화재청은 증도가자에 대한 문화재 지정 신청 이후 6년이 지난 2017년 증도가자가 고려 활자임을 인정하면서도 보물로 지정할 가치가 없다는 논리로 부결 처분을 내려 아직 논쟁 중인 상황입니다. 향후 추가 고고학적 증거자료 수집, 학술적 연구 성과, 문화재 심의과정 성과물 등을 통한 입체적 규명 등을 통해 진품 입증 노력을 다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연장 전시에서 증도가자가 잠시라도 선을 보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